자, 블루엠텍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우리 블루엠텍이 지금 일 점 구 퍼센트로 지금 이번 주를 마감을 했습니다. 많은 주주분들께서 지금 최근에 상장한 이후로 엄청난 거래량 쏟아내면서 음봉만 만들고 계속해서 지금 주가만 빠지고 있기 때문에 신규로 진입하신 분들 굉장히 큰 손실을 보고 계시죠. 도대체 언제 반등이 나올 것이냐? 최근에 이렇게 양봉까지 만들었는데 다시 한번 음봉으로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또 한번 주가가 크게 빠지는 거 아니냐? 지금이라도 그냥 손절을 해야 되나? 많은 고민들을 하고 계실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지금 걱정하실 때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마지막 폭등 직전에 눌림목 포인트가 될 수도 있다는 점을 제가 여러분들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우리가 그래서 지금 같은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미리미리 대응 전략들을 준비해 놔야지만 기습적으로 여러분들 반등 구간을 만들었을 때 확실하게 여러분들 평단가 관리하고 우리가 목표가 도달했을 때 수익까지 달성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블루엠텍 지금 어떤 이슈가 있고 도대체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지 제가 확실한 대응 전략과 함께 여러분들께 전부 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블루엠텍 들고 계시면서 엄청난 손실을 보고 계시는 분들 많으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 섣불리 대응하지 마시고요. 영상 끝까지 보신 다음에 제가 말씀드리는 대응 전략대로 다음 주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일단 역시 핵심 포인트는 총 세 가지로 준비를 했고요. 일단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단기 대응 전략부터 빠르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은 블루엠텍이 이 상장 초기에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여기서 지금 빠졌기 때문에 이 사실상 이 구간 지금 제가 표시해드리는 오만 원 구간부터 칠만 원 여기서 지금 물량들을 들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다 여기서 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번에 반등이 나온다고 할지라도 많이 올라가 봐야 여러분들 오만 원에서 맞고 다시 한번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오만 원 아니면은 사만 원까지가 지금 당장 올라갈 수 있는 한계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점 구간에서 진입하신 분들께서는 평단가가 오기를 그냥 기다리시면은 우리가 올라가다가 도중에 빠져버리는 결국에 대응을 못하고 그냥 기회를 날려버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같이 이제 조금씩 수급들이 늘어나고 모든 이평선들이 수렴하는 이런 수렴 포인트에서는 큰 반등이 나올 수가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추가 매수 대응을 미리 해둬야지만 평단가를 낮출 수 있고 우리가 적어도 오만 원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손실이 아니라 이 수익으로 마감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지금 우리 블루엠텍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확실한 재료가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나온 내용인데요. 지금 정부에서 오늘부터 비대면 진료를 전면적으로 허용한다. 전공의는 출석 불응 시에는 검거하겠다. 이런 내용으로 정말 강경한 대응으로 지금 이런 내용들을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일 차적으로는 비대면 관련주, 비대면 진료 관련주가 일 차적으로 급등세가 나왔죠.
자, 그런데 블루엠텍도 이 비대면과 전혀 무관하지가 않은 기업입니다. 이 비대면 의약품 배달을 하고 있을 수 있는 이런 기업들이기 때문에 의약품 관련해서도 다시 한번 크게 수혜를 받을 수가 있고요. 이 최근에 비대면 진료 관련된 정책이 발표됐을 때도 블루엠텍이 한 번 더 이렇게 크게 반응을 줬었죠. 이때 양봉이 만들어지고 거래량이 몰렸을 때 이때도 비대면 관련해서 이슈가 있었을 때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오늘 보시게 되면은 자세히 보시면 지금 종가에 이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빠지려다가도 이렇게 받아주는 이런 모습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 주에 갭상승을 통해서 이 만 구천 원 구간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오고 연속적인 상승세를 만들어낼 수만 있다라고 했을 때에는 우리도 블루엠텍 다시 한번 크게 반등할 수 있는 여지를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반등 말씀드렸지만은 반등이 나오더라도 일전에 만들었던 이 사만 오천 원에서 오만 원 구간 여기까지는 올라가기가 힘들기 때문에 우리가 무조건 지금 구간 가장 마지막에 나오는 눌림목 포인트에서 미리 추가 매수로 준비하지 않으면은 늦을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 주주님들 그리고 우리 블루엠텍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께는 제가 가장 먼저 이런 포인트들을 제공하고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실시간 대응 전략들을 제가 전부 다 장중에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 날짜로도 이렇게 이월 이십삼일 날 제가 오후장에 블루엠텍 관련된 종목 코멘트를 보내드렸습니다. 이 정부 정책으로 비대면 진료 법안 그리고 비대면 진료 시스템이 본격화될 수 있는 상황에서 이 블루엠텍 역시 관련된 이슈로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시점이다. 현재 가격이 마지막 눌림목 포인트로 판단되는 만큼 이번에 종가까지 보시고 무조건 추가 매수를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폭등 직전에 마지막 매수가 될 수 있다. 제가 이런 내용들을 적어서 여러분들 오늘 제가 이백이십 분께 우리 주주님들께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자 내용 보시고 많은 분들께서 지금 마지막으로 지금 제가 보고에는 이십일선 이평선을 정확하게 지지하면서 반등 포인트를 만드는 마지막 눌림목 구간에서 추가 매수 사인을 드린 거고요. 여기서 만약에 추가 매수 하신 분들은 다음 주에 나올 수 있는 양봉이 나오자마자 바로 수익 구간으로 진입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블루엠텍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도 오랫동안 들고 계시면서 아, 도대체 언제 반등이 나오나, 이 제대로, 제대로, 이 제대로 된 호재 없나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결국에 그런 호재가 오늘 나왔고 일단 블루엠텍 오늘 바로 수혜를 받지 못했지만은 다음 주부터는 뒤늦게 후속주로서 크게 올라갈 수가 있는 시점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께서도 이러한 대응 문자들을 미리미리 받아보시면서 우리가 추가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 그리고 바로 반등했을 때 매도할 수 있는 포인트 미리 문자로 받아볼 수가 있다라고 했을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셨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니 늦지가 않았습니다. 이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구일삼구 오삼칠사로 블루엠텍 여러분들 이 정확하게 종목명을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지금과 같이 굉장히 어려운 구간, 그렇지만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는 이런 정확한 눌림목 포인트에서 추가 매수 사인 정확하게 보내드릴 거고요. 만약에 추가 매수 이후에 본격적으로 반등이 나와가지고 우리가 어디까지 끌고 갈 수 있을지 이 홀딩 사인 그리고 최종적으로 수익 매도 사인까지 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혼자서 이 시초가에 매수하셔가지고 지금까지 버티시면서 언제 매도해야 되나, 이 반등은 언제 나오나 이런 식으로 고민하시면서 지켜보고 계셨던 분들께서는 이제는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이 블루엠텍 딱 네 글자만 적어서 그냥 문자만 보내주세요. 여러분들이 하시고 계시는 이런 고민들 제가 먼저 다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 확실한 대응 전략만을 제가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블루엠텍 저는 반등이 머지않은 포인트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블루엠텍을 계속해서 매수를 언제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께서도 일단은 지금 구간 확실한 매수 포인트는 아니지만은 일단 다음 장에 이렇게 양봉으로 확실하게 올라오는 시점이 확인이 되면은 신규 매수자분들께서도 주저하지 마시고 잡아갈 수 있는 포인트가 나오니까 한번 꼭 공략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이 블루엠텍 아무리 좋아 보여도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비중 안쪽으로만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몰빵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게, 결국에는 이 종목들이 블루엠텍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계속해서 나오기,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한 종목에 너무 무리하게 투자하기보다는 우리가 항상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 제가 이 분산 투자를 하기 위한 새로운 종목들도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금주의 종목이라고 해서 매주 한 종목씩 여러분들께 관심 종목 보내드리고 있었죠. 제가 지난주에는 유비케어 이 종목 챙겨드렸습니다.